안녕하세요. 배롱나무 조민재 대표입니다. 은퇴하신 분들이나 수익률 좋은 펜션 사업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매물로 보시다시피 주변이 정말 풍경이 좋죠.
네, 이 장군봉 보세요. 일주일 중에 금, 토, 일 3일만 운영하고 있으시고요.
네.
한 달 매출은 한 2천만 원? 네, 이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네. 네.
이제 관리분 통해서 이중주차하고 그러면 한 5, 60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여기가 3룸 복층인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까 단층과는 또 다른 느낌인데요. 이 테라스가 이 복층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네요.
네.
어떻게 복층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배롱나무 조민재 대표입니다. 오늘은 계룡산 동학사 올라가는 길목에 위치 최상의 펜션 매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나 수익률 좋은 펜션 사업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매물로 준신축급 펜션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주차도 거의 40대가량이 가능한 동학사 입구 쪽에 수익률 최고의 펜션 매매입니다.
여기 계룡산이 사실 그 벚꽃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벚꽃 진입로 바로 이렇게 끼고 있는 펜션이라서 위치가 참 좋은 것 같은데 여기 이 위치적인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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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시다시피 주변이 정말 풍경이 좋죠.
네, 이 장군봉 보세요.
아, 장군봉. 네.
네, 너무 멋있네요, 장군봉.
와. 네. 펜션 주차장 쪽에서 바라보이는 장군봉.
네, 아니 펜션에서 머물면 바로 장군봉이 거실에서 보일 것 같은데요.
네. 이 펜션은 충청남도 공주시 반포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계룡산 국립공원의 동학사와 갑사 등 주요 관광지와 인접해 있으며 자연 속에서의 힐링을 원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또한 대전광역시와 인접하여 교통이 편리하며 국도 1호선을 통해 전국 어디서든 접근이 용이합니다.
1호선 타고서 오게 되면 사실 서울에서도 이렇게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지금부터 해당 펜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 대표님, 여기 동이 몇 동인 거예요?
네, 네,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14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주인분이 소유자 거주하면서 이렇게 운영하기에 사이즈가 괜찮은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3룸에 복층형 구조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대가족이 거주를 한다고 해도 충분한 거주 면적이 나옵니다.
그런 분들 찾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가족들이 뭐 한 20명 되는데 이런 펜션에서 거주하면서 이렇게 수익도 조금 내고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신 분들 계셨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차 대표님, 지금 외관도 이쁘지만 예, 수익률이 좋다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 여기는 어떤 방식으로 현재 소유주께서 운영하고 계신가요?
네, 현재 소유주는 일주일 중에 금, 토, 일 3일만 운영하고 있으시고요.
네.
한 달 매출은 한 2천만 원? 네, 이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매수자가 평일까지 운영을 할 경우에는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펜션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이 주차가 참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그럼 주차가 여기가 몇 대가 가능한 거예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그려져 있는 네, 주차 표시만 보면 20대가 가능하고요. 이쪽 앞쪽으로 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총 한 40대 정도가 여유 있게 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관리분 통해서 이중주차하고 그러면 한 5, 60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총 4개 동에 14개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뭐 한 40, 50대 정도면은 주차는 뭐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상당히 여유 있는 주차 시설이네요. 사실 펜션이나 이런 거, 뭐 카페, 레스토랑 이런 거, 뭐 식당 찾을 때 제일 먼저 찾는 게 주차 가능한지, 주차가 편한지 그거부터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네. 그렇죠. 직접 거주도 할 수 있고 펜션을 운영할 수도 있으며 내부 룸 구성은 1.5룸, 2룸, 3룸 복층과 단층이 있어 인원수에 따라서 선택 가능하고요. 펜션 바로 앞에 주차장 및 바베큐장, 족구장들을 완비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동별로 한번 내부도 한번 살펴볼 수 있을까요? 여기가 단층으로 되어 있는 3룸이죠?
네, 맞습니다. 수용 인원은 12명에서 13명이 가능한 단층형 3룸입니다.
상당히 넓네요. 이게 두 가족이나 세 가족 아니면 부모님 모시고서 이제 형제들이 모여서 하루 이제 이렇게 놀다 가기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화장실도 2개가 있고요. 이렇게.
여기 건축한 지가 얼마 안 됐는지 상당히 시설이 깨끗하네요.
네, 깔끔하고,
네, 뭐 손볼 거는 없어 보이네요.
네, 동학사에 이렇게 좋은 펜션이 있다는 게,
그리고 네, 동학사가 사실 구축 펜션이 <laughs> 많거든요.
네,
이렇게 신축 펜션이 없는데 여기는 상당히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앞에
그렇죠. 네. 바로 앞 테라스에서 장군봉이 보입니다.
와, 대박이네요, 이게.
네, 완전히, 네,
view가 그냥, 예, 모든 걸 하네요, 진짜 여기는.
네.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 진짜 맛나겠는데요?
<laughs>
예, 장군봉 보면서 고기 구워 먹으면, 와.
네. 근데 지금 상태가 오늘이 촬영하는 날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일요일 날 만실 상태여서 지금 아직 다 정리가 안 된 상태인데도 역시 준신축급답게 좀 깔끔하죠?
네. 네. 그러네요. 청소가 안 됐다고 해서 깜짝 놀랐네요.
네.
청소 된 줄 알았어요.
네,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오전이다 보니까
네. 원래 토요일 날은 거의 뭐 방이 없어서 못 구하는 정도로 여기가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화장실이, 네, 큰 화장실 2개.
화장실도 두 개로, 네, 두 개로 되어 있고, 방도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고, 거실이랑 주방 분리해서 따로 되어 있고, 바깥에 이제 저렇게 테라스 공간을 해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돼 있어서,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겠네요, 진짜.
네. 네. 네, 이 정도 공간이면 12, 13명 정도는 충분하겠는데요.
네, 뒷베란다가 이렇게 넓어요.
네.
네. <laughs> 대표님, 그러면 여기 전체적인 대지 면적이나 이런 펜션 상황은 어떤가요?
네. 대지는 546.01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321.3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으며 규모는 지상 3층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6년 12월 2일, 동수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총 4동 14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징은 복층 구조로 다수의 인원도 수용이 가능하고 이러한 구조는 다양한 고객층을 대상으로 한 운영에 유리하며 가족 단위나 단체 손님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진짜 이런 데는 공기 좋은 데 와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여러 가족들이 와서 모여서 놀기 참 좋은 그런 구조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3룸 복층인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까 단층과는 또 다른 느낌인데요.
저는 이 복층이 더 느낌이 좋은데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앞에는 아까는 집에 조금 가렸는데, 여기는 가리는 거 하나 없이 장군봉이 정면으로 보여요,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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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좋네요. 여기서 장군봉 기운 쫙 받아갖고 가면 일들이 만사 형통 잘 될 것 같네요, 아주.
네, 네. 파란색 계열의 색상도 참 마음에 들고요.
네, 요 파란색이 참 이쁜 색깔을 쓰셨네요.
그리고 방도 이렇게 크게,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여기가 큰 방. 네,
여기는 아까 단층보다는 복층이기 때문에 한 15명에서 16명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럴 것 같네요. 이게 제일 큰 방에는 화장실이 별도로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주방 부분이랑 그다음에 공용 화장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작은 방도 이렇게, 네, 네, 뒤에 한옥 처마가 딱 보여서 되게 고즈넉하네요.
네, 네, 네. 또 침대가 들어가 있는 작은 방도 있고, 네. 그 넓은 주방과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겠지만 복층에는 바베큐 그릴을 사용할 수 있는 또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네, 아주 좋습니다.
3층은 더 조망이 좋을 텐데 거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겠네요.
그렇죠.
한번 올라가실까요?
네, 올라가 보죠. 복층 위에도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고요.
와, 여기 테라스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이 테라스가 이 복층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네요.
네,
어떻게 복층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와, 테라스가 정말 무슨 루프탑 전세 놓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여기에서 보면은 총 4개 동의 루프탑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 탑층들은 다 루프탑처럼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가 따로 있는 거군요, 이게.
네, 그렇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바베큐장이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싶네요, 진짜.
그렇죠. 장군봉을 딱 바라다 보면서.
네, 장군봉 한 번 보고 고기 한 점 먹고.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진짜 세상이 다 내 거구나 이런 생각 들겠는데요.
와, 여기서 보니까 하늘도 파랗고, 그죠?
네, 지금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연두연두한 색깔이 오히려 진초록 색깔보다 더 저는 예쁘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하늘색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또 이 펜션의 장점이 이 대전과의 접근성이 참 좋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사무실에서 여기 오는데 20분 정도밖에 안 걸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대전의 중심인 둔산동에서 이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렸죠.
맞아요. 그리고 뭐 노원동이나 이렇게 가까운 동네 같은 데는 10분이면 오는 것 같아요, 여기.
네, 여기가 이 국도 1호선을 통해서 이제 이동하기 때문에 쉽게 그리고 빠르게 올 수 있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한 접근성도 아주 우수하죠.
네, 조 대표님, 최근에 여기 그 교통 호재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여기 박정자 삼거리 입체 교차로가 개통을 했죠.
아, 맞아요. 그래서 되게 편해졌어요. 막히지도 않고.
그렇죠. 그 전에는 주말만 되면은 이 좌회전하는 차들이 교통 혼잡이 좀 심했었죠.
그쵸. 여기서 박정자 삼거리까지는 거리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바로 차량으로 한 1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네, 특히 이 동학사가 벚꽃 피는 계절이면 참 차량의 통행이 많잖아요.
그쵸.
네, 그때마다 몸살을 앓았던 이 박정자 삼거리에 입체 교차로가 들어섰기 때문에 해당 펜션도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첫 번째로는 계룡산 동학사가 있는데요. 대전 8km, 공주에서는 약 25km 떨어진 반포면 학봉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북국 시대 통일신라의 승려 상원이 창건한 사찰이고요. 비구니의 불교 강원으로 유명합니다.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하며 봄에는 특히 벚꽃, 가을에는 단풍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공주 학봉리 요지가 있는데요. 학봉리 요지는 조선 전기의 철화분청 가마터로 15세기에서 16세기에 걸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곳에서 출토된 유물들은 도자기 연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사적 제333호로 지정되어 보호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청량사지 5층 석탑과 7층 석탑이 있는데요. 청량사지에는 보물로 지정된 5층 석탑과 7층 석탑이 있습니다. 이 석탑들은 고려시대의 석조 건축물로 당시의 건축기술과 예술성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문화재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계룡산 국화길 여행이 있는데요. 매년 가을 계룡산 무풍공원에서는 계룡산 국화길 여행 축제가 개최됩니다.
수천 송이의 국화가 만개하여 방문객들에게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선사하며 다양한 조형물과 볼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좋은 관광 상품들이 있어서 이곳이 항상 그렇게 주말마다 만시를 이루고 평일에도 사람들이 많은 거군요.
네, 네, 네. 그렇죠. 사실은 오늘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청소가 완전하게 된 상태는 아니었어요.
요즘에 시민들의 문화 정신이 되게 뛰어나네요.
네,
<laughs> 사실 청소가 안 됐는데 너무 깨끗한데요.
네, 그쵸.
네.
금액 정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이거 가장 중요한 금액 정보.
그렇죠.
금액이 얼마인가요, 도대체?
네, 지금 현재 매매가는 28억에 나와 있고요.
매매가가? 아, 내동 전체의 토지 전체에서 28억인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지가 546.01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321.3평입니다. 이 지역은 계룡산 국립공원과 인접해 있어 관광객이 꾸준히 유입되는 곳이며 펜션 운영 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향후 지역 개발에 따른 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는데요. 한 달 매출은 2천만 원 정도로 일주일에 3일에서 4일 정도 운영 기준으로 수익률 또한 좋습니다. 다양한 추가 수익 창출이 가능한 펜션 매매로 매매 금액 또한 협의가 가능합니다. 매매가 28억입니다.
지금까지 충남 공주시 반포면 학봉리에 위치한 매력적인 펜션 매물과 주변 관광지 및 문화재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연과 문화 그리고 투자 가치까지 모두 갖춘 이 펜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배롱나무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확인 가능합니다.